안녕하세요. 어, 오늘 배치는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어, 비껴치기 짧게입니다. 현재 이 상황 보면 다른 볼을 칠 것이 없어요. 어, 이때 보면 어, 제 수구가 노란 건데요. 자, 이게 치게 되면 대부분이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일단 기스를 빼려고 노력을 해야겠죠. 자, 현재 기스가 바로 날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자, 설사 기스를 뺐어요. 뺐을 때 이쪽이 짧게 떨어진, 떨어지기가 나름대로 힘듭니다. 자, 근데 이게 저희들이 보면 파이브 하프 시스템을 살짝 이용을 하게 되면 이 상황입니다. 현재 이 상황에서 이쪽이 오십 선이라면, 자, 오십에서 자, 여기 삼십을 쳐서 이쪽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십 선이 떨어지게 되면 이 코너에 가게 됩니다. 자, 일단 그것은 어, 당구 치신 분들은 파이브 하프 시스템을 기존, 어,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줄 알고요. 자, 이때 이 볼을 짧게 맞출 수 있는 상황은 어떤 여기 이십이 아니라 여기 한 십오, 십오 정도 선에, 어, 제 수구를 먼저 맞추게 되면, 아, 여기, 어, 짧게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다른 거 생각할 것 없이 계산도 할 거 없어요. 아, 무조건 여기 이십 안쪽만 떨어뜨리면 십오 선, 어, 이십, 십오 요 사이만 떨어뜨리면, 아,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, 여기에서 중요한 거예요. 중요해요. 자, 큐질이 보시면 제가 시타에 지금 얇게 팔분의 일 두께라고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. 자, 대신 당점이 현재 보시면 여기 한, 어, 단쪽 오 포인트 정도 있는데, 여기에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은 일단 제가 상중하 당구에서 보면, 자, 두 시, 어, 쓰리 팁을 치면 됩니다. 자, 두 시 쓰리 팁을 치는 대신, 어, 여기 한 십오 정도를 떨어뜨리면 된다 이거죠. 그리고 큐질은 제가 전 그 영상에 보시면, 아, 바깥 돌리기 제가, 어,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자, 큐를 바로 빼면서 또 치는 게 아니라 빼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슥 그냥 놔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두 시, 어, 쓰리 팁, 그리고 당점은 두 시 쓰리 팁 얇게 겨냥해서 십오 정도, 어, 맞추면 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제가, 어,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볼을 치는 순간에 빼면서 치는 것이 아니라 빼놓은 상태에서 이 볼을 가격이 아니고 축대 자체가 쓱 들어간다는 거죠. 탁 치는 것이 아니라 빼놓은 상태에서 쓱 들어가면 됩니다. 그럼으로써 일단 기스가 제 볼이 먼저 지나갈 수 있고 제 일적구는 스쳐 지나가는 느낌으로 인해서 제 볼이 먼저 갈 수 있는 거죠. 자, 똑같은 상황에서 보시면, 자, 게임 중에 어정쩡합니다. 이걸 치기가 어정쩡해요. 더블 치자니 그렇고 이걸 또 짧게 이쪽으로 돌려서 치자니 그러고 너무 각도가 좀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현재 단쪽 오 포인트, 아니, 십, 이번엔 십 선에다 놓고 치시, 치게 되면, 자, 제가, 어, 상중하 당점이라고 했어요. 자, 맨 처음에는 제가 상을 쳤지만, 자, 이번에는 자, 중으로 치면 됩니다. 그럼 셋이 쓰리 팁을 치게 되면 되죠. 셋이 쓰리 팁을 치게 되면 이쪽 오 포인트 안쪽으로 살짝 떨어지게 됩니다. 어, 처음에 쳤던 그 샷으로 똑같이 하게 되면, 자, 여기 십오 포인트 이 안쪽으로 살짝, 어, 떨어지게 됩니다. 그럼으로써 짧게 성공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이것도 제가 한번 그렇게 쳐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셋이 쓰리 팁 얇게 빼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쑥 나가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, 어, 당점만 좀 바꿨는데도 볼이 좀 짧게 떨어지는 겁니다. 대신 제 수구가, 어, 두께는 어차피 정해져 있지만 스트로크 자체를 빼놓은 상태에서 쓱 지나가야 한다는 거죠. 조금이라도 이 가격이 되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. 그럼으로써 여기서 맞고 튕겨 나오는 그 힘 때문에, 어, 성공하기가 힘듭니다. 자, 이번에는 한 칸 더 십오 포인트 정도 놨습니다. 자, 여기까지도 가능합니다. 이 상태에서는. 제 일적구가 안으로 더 내려, 내려갔다든가 하면, 어, 이쪽, 어, 하프라인, 어, 이십 선 이상도 가능하지만 현재는 제 일적구가, 아니, 수구가, 수구하고 일적구 이 사이가 이 하프라인 선상에 있기 때문에 저 이상은, 어, 치기가 어렵습니다. 선택을 하면 안 되겠죠. 자, 이 볼은, 어, 상중하 당구에서 하, 하당구, 자, 넷이 쓰리 팁을 치면 됩니다. 이, 이럴 때는. 자, 똑같이 제가 또 쳐보겠습니다. 넷이 쓰리 팁을 주고 같은 스트로크로 빼놓은 상태에 그대로 쓱 넣어보겠습니다.
자, 여기까지 어, 성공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중요한 것이 제가 전에 바깥 돌리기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구, 수구를 이 큐 자체가 이 나가는 순간에 이 상태에서 빼면서 이렇게 가격을 하게 되면 무조건 자동적으로 가격이 됩니다. 근데 그 가격을 없애기 위해서는 빼놓, 그 되는 상태에서 어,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빼서 놓은 상태에서, 자, 여기서 자, 이 상태에 그대로 쓱 들어가는 겁니다. 탁 들어가는 게 아니고 빼놓은 상태에서 쓱 들어가면 됩니다. 자, 그래야, 그래야 제 수구가, 어, 힘을 받고, 어, 일적구는 스쳐 지나가는 그 샷이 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자, 비껴치기 실전 게임에서 이런 비슷한 볼 나오면 자, 이런 식으로 구사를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꼭 성공할 수 있을 것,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